비가 옵니다. 비 오는 게 안 느껴지는데?
비가 와 잠도 안 와. 이럴 때 정말로 생각이 나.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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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Younger than yesterday.
젊음의 스트리트인데 여기 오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쩌다 보니 잘못 내렸어요.
어? 날 그냥 맡겨. 실험 도구로.
실패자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기다림을 받는 날이 오는 거네.
간단하게 한잔할 수 있는 곳을 찾고 있는데 홍대에서 노포 분위기 나는 데는 이만한 곳이 없어요.
여기 메인 스트리트잖아. 광장 이제 초입이잖아.
그죠 그죠. 메인 스트리트.
나이 많으신 분들은 가게 주인분밖에 없어요.
여기서 나이 많은 사람들은 가게 주인분밖에 없다.
그 정도는 들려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노가리.
주문해주세요.
사장님, 저희 노가리랑 짜파게티 주세요. 약간 싼 실내 포차 느낌이고 블로그에서 봤을 때 홍대생들의 숨겨진 아지트 같은 느낌이다. 아, 이거 약간 세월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저거 나 닮았다.
보니까 새벽 5시까지 하더라고. 그냥 목전 열고 먹는 곳이죠. 홍대 펠리칸들 다 일로 오는 겁니다.
아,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아, 일단 여기는 홍사 노가리라는 곳이고요. 안주 가격만 봐도 2차집, 3차집 정도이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아니? 아, 노가리가 나오는구나.
밖에서 구우시나 보더라고 아까 보니까.
오늘은 생맥. 짠 한번 해. 아, 오랜만에 저희가 정말 아재 식당스러운 노포로 왔습니다.
이런 곳에 진짜 대학교 다닐 때 왔던 것 같아. 사실 요즘은 뭐 술 한잔 해도 식사하면서 먹으니까 이런 곳을 잘 안 오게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는 마포구 주민 아니면 오기 쉽지 않아요.
이런 곳은 홍대에서 좀 오래 되신 분들이 추억 찾아오시는 것 같은 느낌?
홍대 토박이들, 터주 대감들이 오는 곳이지. 여긴 대감님들만. 뭔가 좀 개성들이 느껴지지 않아? 약간 홍대생들의 개성이랄까?
병신년엔 병신처럼 살지 말자.
야, 저것도 캘리그래피도 또 이쁘게 잘 적으셨네.
김상은 여기 왜 오자고 했어요 나한테?
이곳은 오고 싶었던 지 꽤 된 곳이고요. 그 앞에 노가리 1,000원 보셨죠? 노가리 1,000원에 1,000에 X자 거쳐 있잖아요. 노가리 1,000원인 시절부터 제가 찜콩했던 곳이에요.
아,
근데 노가리 두 마리가 3,000원이었다가 지금 두 마리에 4,000원으로 올랐는데 딱 봤을 때 아, 이거 완전 가성비에 역사와 전통이 가득한
무슨 파리가 있는 줄 알았는데 휴지였네.
말을 걸지를 마. 역사와 전통이 가득한 곳이겠거니 해가지고 제가 오고 싶었죠.
나 대학 다닐 때도 그때 당시에도 이런 데는 많이 좀 없어지는 추세였죠. 그러니까 사실 여기가 대학교 바로 근처 아니야.
그치, 맞아 맞아. 홍대는 또 저쪽이고 여긴 안주 가격만 봐도 1차 집이 아니어서 그래.
나다.
이거를 어떻게 먹는 거였더라? 손으로 찢어 먹는 거지? 노가리는 약간 좀 꾸덕한 그 맛 아닌가?
이게 꾸덕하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약간 바삭하면서 쫄깃한 맛이죠. 보통 이런 데 술자리 오면은 이런 걸 찢어주는 살림꾼 친구들이 한 명 있어요.
아, 그냥 각자 찢어 먹죠?
그럼 이건 내가 먹을 테니까 드시지 마시고.
손에 다 묻고, 어? 그러면 안 되죠?
그게 약간 용인 스타일인가? 메가리 없고 정 없는 거? 아, 뜨거! 드세요.
메가리 없어도 노가리는 있네요. 맛있다. 밖에서 갖고 와서 진짜 맛있네요.
살밥이 많다 생각보다. 노가리 왜 이렇게 싸냐? 노가리가 원래 무슨 생선이지?
노가리? 노가리가 노가리 아니야? 잡아. 아, 싫어. 글쎄, 난 먹태는 진짜 많이 먹는데 사실 노가리는 요즘 노가리 파는 데 잘 없거든.
명태의 새끼래.
에? 그러면 먹태는? 먹먹한 친구인가?
보면 다 그냥 명태냐?
근데 먹태가 이만하거든.
흑태, 황태를 만들다가 아예 색이 검게 변해버린 거 실패한 건가 보다.
많아. 아, 먹태가 흑태야? 명태가 팔색조예요? 팔색조.
그러네, 흑태가 멍태고 황태를 만들다가 아예 색이 검게 변해버린 것. 상품성은 떨어지지만 맛에는 큰 차이가 없다. 먹태깡을 우리가 막 줄 서서 사 먹었잖아요. 실패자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기다림을 받는 날이 오는 거네.
트름 하세요. <laughs> 여기까지 지금 가스가 찼는데. 먹태도. <laughs>
형님이 그런 모습을 보여도 못 본 척.
갑시다. 아.
최근에 와이프랑 데이트하면 홍대를 가든 강남을 가든 우리가 20대 때는 그랬잖아. 최근에 와이프랑 그런 적 있어?
보자 보자. 저는 이제 결혼 1년 차잖아요. 주말은 밀린 집안일과 집안 행사 뭐 해야 되는 것들이 항상 생기잖아. 결정해야 되는 것들도 생기고 그런 걸 하다 보니 데이트를 하기보다는 그냥 외식 한 끼 정도가 되는 것 같아.
그죠. 뭐 먹었어? 최근에?
갈비? 지훈이는 파스타 좋아하니까 가끔 파스타 먹고.
아니, 나는 최근에 와이프랑 영화를 2번 보러 갔어요. 첫 번째 뭐 봤더라? 얼마 전에 봤는데? 뭐 봤지?
내가 인사이드 아웃 보러 가라고 했는데.
데드풀.
그니까 맞아.
진짜 오랜만에 우리 와이프랑 데이트 겸 해서 나가서 봤어. 영화는 8시 반 거였는데 한 5시쯤부터 나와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좀 밥도 먹고 이렇게 하고 이제 보려고 했는데 나간 지 2시간 만에 둘 다 체력이 뻗어버린 거야. <laughs> 근데 어쨌든 거기 또 이제 쇼핑센터잖아.
사람 많지.
우리도 나왔으면서 사람들한테 와, 또 왜 이렇게 많이 기 나왔나 이렇게 욕이 나오더라고.
맞아. 웹툰 같은 거 보면 흑마법사들이 내 기를 다 빼가잖아. 사령술사 이런 애들이 사람 많은 데 가면 내 기를 젊은 애들이 다 빼가는 것 같아.
심지어 아이파크몰은 그렇게 젊은이가 많지도 않아. 다 우리 또래인데.
거긴 세련된 애들이 많잖아. 또 다 빼가는 거야.
아, 내 용산 아이파크몰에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그때 왜? 뭐 딴 거 개봉했나?
네, 개봉이 아니고 누구 온 것도 아니고 나 그때 처음 느꼈어.
아, 뭐 누구 왔구나.
이게 진짜 그 아이돌의 힘이구나. 세븐틴 뭐 행사를 했나 봐. 근데 굿즈를 나눠줬나 봐. 굿즈 막 어떤 행운번호 같은 게 있는 거지. 여기저기서 막 소리가 누가 막 추천이 되면 아! 막 이러는 거야. 사람들 소리 지르고 막 하니까 막 식은땀이 줄줄 흘리면서 집에 가고 싶은 거야. 영화 보기도 전에. 와, 나 진짜 공황장애 온 줄 알았잖아.
더욱이 그 아이돌 팬분들의 그 에너지는.
근데 신기한 게 나 또래거나 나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꽤 많더라고.
어, 그래?
그러니까 나는 아이돌 팬이라고 하면은 10대, 20대 초반까지라고 생각했어.
아이돌 팬분들이?
좋아해도 그런 행사 안 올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나보다 연배가 있으시거나 내 연배 정도 되시는 분들이 꽤 많아가지고.
그럼 가서 뛰지 그랬어.
난 안 좋아하는데 어떻게 껴?
와, 부승관, 부승관! 세븐틴에서 부승관밖에 몰라.
아, 난 너가 무슨 간 무슨 간 이러는 줄 알아.
아, 맞지? 부승관, 부석순.
몰라요.
세븐틴 아니야?
모른다니까?
난 무슨 얘기인지 너무 공감을 하는 게, 만약에 10시 반에 예매를 했다? 나는 가기 싫을 것 같아.
나는 근데 심야 영화는 좋아해.
용암액은 특히나 영화 광들이 많이 가는 곳이잖아. 같은 용이지만 용인 CGV는 다르거든요.
아, 좀 조용해.
아니 뭐 혼자 볼 수 있지.
그래서 진짜 조용하게 보고 싶잖아? 토요일 밤에 11시? 이때쯤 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렇게 안 보니까 슬리퍼 신고 쫄로쫄로 갔다가 쫄로쫄로 집에 걸어와요. 그럼 개꿀.
나 옛날에 조조 영화를 되게 많이 봤어요. 저 한때 영화 광이었습니다.
맞아 맞아. 영화 평론가야.
블로그로 평 써본 적 있어요? 영화 평?
나 있어요. 나 블로그 몇 개 있어.
아, 그래? 나도 몇 개 있는데 그거를 쓰면서 진짜 좌절했어. 정말 내가 재밌게 본 영화에 대한 감정은 이만큼인데 100이야? 글로 쓰면 0.5밖에 안 나와.
아, 100인데 0.5.
근데 그 0.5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어를 다 할 줄 안다고 생각하지만 의사소통을 하는 거랑 내 생각을 온전히 전달하는 게 다른 능력이듯이.
그러니까.
근데 나는 그때 쓰면서 재밌었어. 어차피 솔직히 난 이상 생각은 자유고 어느 정도 맞기 때문에 썼다고 했기 때문에 생각에 대한 그런 건 없었거든요. 맞춤법을 너무 틀리니까.
아, 그건 괜찮아.
그래서 내가 그때 한국어 능력 검증 시험을 공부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사람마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좀 다른데 되게 의외로 공부하는 타입이야. 내가 이게 모자라 그러면 공부를 해서 공인 <laughs> 자격증을 받으면 해소가 되지? 라는 생각을 갖는 사람이고, 나는 반대로 영어로 따졌을 때 나는 스터디 같은 걸 하는 타입, 약간 이런 타입이거든.
굳이 따지자면은 사실 이젠 내가 누군가 나를 앉혀놓고 강제로 공부를 시킨 사람이 없어.
아, 그럼 시킨다고 해서 하나?
근데 이제 대학교를 와보니까 뭘 공부하고 알고 싶은데 길이 없는 거야. 내가 알아서 해야 돼. 나 사실 뭐 맞춤법 누가 알려주냐? 야, 그런 것도 몰라? 이런 소리 들었지. 그게 그나마 정형화돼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공인 자격증 길이다 라는 접근이죠.
평상시에 노력을 해봐.
그래서 자격증을 딴 거라니까?
아, 난 좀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 뭐 범은 알겠지만 난 욕심이 없잖아. 범이 자꾸 나한테 뭘 하재요. 같이 자격증 따자, 뭐 하자. 얼마 전에는 갑자기 아, 영화 만들고 싶다. 영화 만들래? 어? 뭔 개소리야. 난 지금 내일 업로드하는 게 더 급한 사람인데. 그러니까 뭔가 나는 굉장히 근시안적인 사람이었는데 적어도 커리어적인 욕심을 떠나서 개인적인 어떤 거라도 뭐 운동, 그 테니스도 배우고 했었잖아. 그런 것들이 다 이거의 일환 같은 거야. 내가 뭔가를 안 하는 게. 최근에 이 생각이 딱 든 게 몽골 갔다 와서 머리를 자르는데 유치한 얘기일 수 있습니다.
원래 근데 유치한 데 시작하는 거야.
내가 가는 미용실이 남자들이 좀 많아. 남자 커트 잘해서 정말 다 아저씨인데 내 옆에 잘생긴 많아야 21, 2살 그 친구가 딱 앉아있는데 짜증이 나는 거야.
젊음의 이런 약간 그런 느낌인가?
그러니까 막 이렇게 꾸미는 것도 어찌 보면 그런 어떤 미래를 지향하는 것 중 하나잖아.
그렇지, 뭐 개인의
머리 어떻게 잘라주시고 어떻게 잘라주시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나는 아, 뭐
대충 뭐 알아서.
원하시는 대로 날 그냥 맡겨. 실험 도구로.
머리는 내가 자르는데 선생님 원하시는 대로 잘라주세요.
근데 내가 먼저 앉아서 막 아저씨들 앉아있는 거 보니까 다들 그런 식이야. 아, 예, 뭐 그냥 뭐 깔끔하게 다듬어 주세요. 다 이래. 그걸 딱 보면서 너무 시간이 아깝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 지금 이 흘러가는 시간이 아깝다? 그리고 내가 머리를 딱 했는데 머리가 생각보다 좀 괜찮아.
아, 약간 동기부여가 돼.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다.
그래서 내가 아까 올리브영 갔다 왔잖아.
알았어.
나 내일부터 이거 바르고 다닐 거야.
나도 요즘에 와이프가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피부 관리 안 한다고.
왜?
근데 일리가 있잖아. 자기 전에 맨날 로션 바르고 씻으면 로션 바르고 해.
이제 로션 발라? 난 이제 팩을 해.
그러니까 와이프가 자기 쓰려고 산 뭐 비싼 로션 나한테 주잖아.
그래서 아예 뭐든 좀 해야겠다.
그래.
근데 나는 내 커리어나 돈과 관련된 부업 그걸 해야 되지 않나, 그거 아니면 의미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 그냥 내가 해보고 싶은 거.
나도 동의하는 게 내가 돈이 되고 인생에 뭐가 되는 걸 하려고 하면은 뭘 시작함에 있어서 굉장히 재게 되더라고.
맞아.
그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그거는 안 하게 되는 케이스가 많아.
맞아, 안 하게 돼. 아니 오늘도 홍대에 와서도 난 더 느꼈어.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 잘 꾸미고 다니는 사람들, 막 자기 표현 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사람들이 이렇게 꾸미는구나.
나는 그냥 야, 뭐 하라 저러냐.
나 결혼했는데 뭐 이러면서.
결혼은 상관없지.
그러니까 유부남들이 보통 하잖아. 난 결혼해서 이제 안 꾸며도 돼.
근데 그러면 안 돼.
와이프도 싫어하고 나의 삶도 재미가 없어.
관리해야 돼.
여보, 로션 고마워.
제가 결혼 생활은 얼마 안 됐지만 충고 하나 드리면 유통기한 잘 보세요. 그게 생색을 가장한 짬처리일 수 있습니다.
비싼 거래. 그렇습니다.